있어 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란에 내노라고 하는 선비들, 내노라고 하는 풍류객들이 남강에서 뱃놀이를 하면서 많은 글들을 남겨놨습니다. 근데 옛날 뱃놀이는 오늘처럼 이렇게 싱긋거리 앉아가지고 가는 게 아니고, 어, 술 씻고, 기생 씻고, 그리고 악기 씻고 이래가지고 춤추고 노래하면서 그야말로 풍류를 즐겼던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런 뱃놀이였습니다. 대표적으로 다산 정약용 선생도 여기 와서 뱃놀이 하면서 시를 남겼습니다. 다산 선생은, 정약용 선생은 진주와 연고가 많아서 글이 많습니다. 자기 아버지가 여기 진주 목사를 하시다가 여기서 돌아가셨습니다. 목사 하실 때 내관이 내려오고 돌아가시고 시신 수습하시러 오시고, 그리고 장인어른이 이곳에서 백마절도사를 하셨습니다. 진성에. 그래서 진주 걸음이 많아가지고 촉충무의 시도 있고 뱃놀이한 시도 있고, 에, 논개, 논개 영정을 모신 논개, 아, 위패를 모신 논개사, 그 의기사에 가면은 거기에 기문도 쓰시고, 즉 의기사는, 즉 논개사당은 논개를 위한 사당인데 논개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다 하는 내용을 적어 놓았습니다. 그 걸려있죠.